자, 오늘은 클래시어 유나이티드 컵 32강 X팀 대만과 ETX 스포츠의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 지금 대만이 공격을 들어왔는데 지금 프랑스도 공격을 들어갔어. 지금 뭐야? 공격이 겹쳤는데? 어디가 선제 공격이야? 어디가 정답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봅시다. 이거 일단 슈퍼볼러 <laughs> 조합이고요. 9시 방향에 워이를 하고 예티로 12시 쪽 아처타워까지 잘라주고 월굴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줍니다. 한 마리 더 넣어서 더 크게 열어주고, 그러면 이거는 지금 통나무 발사기를 굴려가지고 홀 반대로 가겠다는 생각인데, 해골 마법 써주고 어그로 끌고 퀸 넣어서 워든 땡겨가지고 얼굴 몸빵 이제 슈퍼볼로 들어갑니다. 해골 트랩 나왔고 뭐 근데 의미 없어. 슈퍼볼러가 그냥 잡으면 되는 거고. 자, 바바킹은 그 위쪽에 넣어줍니다. 사이드라인 정리하라는 거고요. 이제 통나무 발사기 들어가네요. 일단 점프로 먼저 넘어가 놓고 나중에 뭐 점프 월브를 쓰든 아니면은 투석기방을 열어서 바바킹을 넣어주든, 통발이 여기 홀방을 열어주면 월브는 여기 들어가겠네, 투석기방. 근데 바바킹이 저 투석기를 잡아줄지는 모르겠네요. 자, 통발이 아주 잘 굴리면서 이제 홀벽이 열렸고요. 근데 지금 슈퍼볼러가 힐러가 안 붙어서 싹 녹았어. 다 녹아버렸네. 자, 퀸이 로챔한테 걸려가지고 일단은 워든과 함께 스킬은 안 빠졌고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지금 통발에서 얼골 3마리가 나온 것 같아. 얼골이 나와서 몸빵을 대고 있습니다. 바바킹은 역시나 벽을 열었지만 투석기는 못 잡고 그냥 지나갔어요. 로챔을 한쪽으로 넣어야 될 텐데, 이 투석기든 이 투석기든. 근데 홀 못 잡았어. 사쿠라 큰일났다. 잠깐만, 이거 지금 마법이 없는데? 힐러 한 마리가 체력을 채워주는 건 좋네요. 일단 디기가 살아있고 스킬이 있어서 마비시켰을 때 여기서 해골 트랩만, 아 근데 너무 아프다. 해골 트랩, 해골 트랩! 아, 없네. 요즘에는 이제 홀 쪽에는 뭐 해골 트랩이 있어봤자 뭐랄까 그 공중 해골 트랩이 있는 경우가 꽤 있는데, 지상 해골 트랩은 요즘에 호그라이더 때문에 아까 저기 10시 방향이 나왔단 말이죠. 보통 이제 호그를 좀 견제하려고 거기다 두는데 다행히 지상 해골 트랩이 없어가지고 첫 번째 공격 이별로 마무리가 될 텐데, 아니 지금 이거 ETX 스포츠도 공격을 들어갔단 말이야, 신티가. 그래서 신티 공격을 좀 이어보도록 하고요. 지금 조합 자체는 당연히 슈퍼 드래곤에다가 일단은 번개 두 개로 로얄 챔피언 돗자리랑 방출기 정리했고, 슈퍼 벌룬으로 대공포 12시 쪽과 9시 쪽 다 정리해줍니다. 검콩이 나왔지만 둘 다 정리, 아! 이거 안 됐네? 자, 안 되니까 그냥 넬름이를 넣어서 바깥쪽에 있는 건물 정리합니다. 그렇다는 거는 당연히, 근데 이거 방출기가 부는데도 그냥 이쪽 10시 방향으로 넣어주는 건가?
넬름이 정리 위쪽에 건 죽었고 이제 슈퍼 드래곤 들어가요. 야, 신티마저도 슈드를 쓰는 거야? 호그 안 쓰고? 호그도 버프돼서 좋잖아. 신티도 슈드를 쓰네. 자, 클랜성 조금 나왔는데 아처만 나온 거 보니까 더 나오네. 자, 이제 비행선 놓고, 자, 분노받은 아처들이 슈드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서 비행선을 홀방으로 보내줍니다. 근데 아처는 아처지. 뭉쳐봤자 많아봤자 아처야. 슈드는 광역댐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야, 요즘에 쓰는 전략 나온다. 홀을 여기 지금 슈미복제로 잡아내고요. 모놀리스 잡고 주변 방타도 정리합니다. 자, 그리고 바바킹 아처퀸은 지금 2시 방향에 들어갔고, 슈미복제 드드라든 슈미복제 슈드든 뭐 인드든 많이 쓰네 진짜. 투석기는 요거 스주가 잡아줄 것 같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한 바퀴 돌려서 완파가 났다는 건데, 여기 구간은 좀 아플 텐데. 근데 아이스 3개랑 투명이 있네. 슈드는 지금 한 마리밖에 없긴 한데 얼려주면서 퀸 살려주고 로챔을 넣어서 석궁 정리하러 갑니다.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바바킹 견제해주고 퀸이 같이 딜을 넣어서 바바킹을 잡아야 되고, 멀티임페는 뭐 석궁을 얼려가지고 로챔을 또 살려주고요. 슈드가 안 죽네? 이제 죽었다. 아, 근데 디기가 살아있어가지고 마비를 시켜서 어그로 끌리기 전에 석궁을 잡아주고 이렇게 잡아주면 아주 좋지. 아처도 미리 넣어줬고, 아처퀸이 해골 트랩 어그로 끌려서 절로 들어갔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바바킹은 아래쪽으로 내려갔고, 로챔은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투석기를 잡고 해골 트랩이 오지게 많이 나와서 죽었지만 퀸 때문에 완파가 난 공격이었습니다. 아, ET가 가는데? 그럼 얘네가 잘못 갔네. 자, 프랑스의 두 번째 공격 조합은 슈퍼볼로인데 복귀가 하나 있습니다. 자, 넬름이 넣어주고 금광 잘라주면서 아처퀸이 들어갔습니다. 힐러도 넣어줬고 발키리로 길정리 들어갑니다. 보통 발키리로 길정리 잘 안 하는데 하나 정리해줬어. 그래도 발키리가 얼마 전에 이제 레벨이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길정리용으로는 써주나봐. 본대 병력으로는 뭐 아직도 안 쓰지만, 솔직히 발키리 본대 병력으로 쓰려면은 체력 더 높여줘야 돼. 한 1000 더 높여줘야 돼. <laughs> 그럼 너무 높나? <laughs> 자, 퀸이 안으로 들어가서 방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복귀를 또 시켜가지고 넬름이 넣어주고 바로 그 오른쪽에 퀸을 꺼내줍니다. 힐러도 한 마리 더 넣어주고요. 이게 지금 화투로 여기 멀티랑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하기 위해서 퀸을 안쪽으로 넣어서 조금 정리해주고 바깥쪽으로 빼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3시 방향으로 퀸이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야, 퀸이라고 슈퍼볼러하고 따로 노는 거야? 그러면은 슈퍼볼러 보고는 그냥 홀만 잡고 너네는 죽어도 좋다, 약간 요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센터 쪽을 다 잡아줘야 됩니다. 슈퍼볼러가 바바킹까지 들어갔어요. 슈퍼 미니언이 나왔는데 독마법 깔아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바바킹의 역할을 퀸이 대신하고 퀸의 역할을 바바킹이 하고 있습니다. 자, 홀방에 들어갔어. 자, 돌 3번 굴리면서 뒤쪽에 있는 방타 체력까지 깎아주는 슈퍼볼러. 역시 사기 유닛. 잘만 쓰면 사기 유닛. 자, 근데 슈퍼볼러가 홀만 잡고 다 터졌네. <laughs> 아니 진짜 슈퍼볼러랑 예티는 레벨이 올라갔는데도 왜 이렇게 허약한 거 아니야? 자, 로얄 챔피언을 모놀리스 쪽으로 넣어줍니다. 아초킨이 모놀리스를 지금 못 때리는 구간으로 가기 때문에 로챔이 잡아줘야 되고요. 디기로 마비시켜서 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다 잡을 수 있나? 자, 로챔 스킬 벌써 빠졌고 로챔한테 걸리면서 로챔은 여기서 죽었고 디기는 아처퀸 쪽으로 갑니다. 아처퀸이 입양을 했고요. 피닉스 죽으니까 디기 입양했네. 12시 쪽에 아처 넣었고, 그리고 화투에서는 예티와 일렉트로 타이탄이 나왔고 법사와 아처까지 넣어주면서 갑니다. 시간이 많긴 한데 이걸 다 정리할 수 있을까? 물론 퀸 사정거리 다다. 지금 방출기도 잡을 수 있고 벽이 다 열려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이제 법사를 넣어야지. 1타 몸빵 할 때 안 넣나? 안 넣네. 자, 21초 남았고요. 투석기 올려줍니다. 자, 헤드헌터도 넣어주고 월브도 넣어서 체력을 조금이나마 깎아주고요. 퀸이 잡히면 헤드헌터를 여기 금강에 넣어야 된다. 아, 근데 시간이 없네. 해골 트랩도 나와가지고 방해를 하는 바람에 ETX 스포츠 두 번째 공격은 이별 93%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대만의 두 번째 공격 슈퍼 드래곤인데 7번 개와 힐러 한 마리가 있습니다. 지금 3시 쪽에 화염 투척기가 들어갔어요. 그냥 뭐 체크도 안 해주고 그냥 넣어줬고, 그리고 지금 7번개 1지진을 써가지고 독수리타와 모놀리스를 정리했습니다. 오, 이거 좀 개이득인데? 독수리타랑 모놀리스를 동시에 정리했기 때문에 번개를 쓸만했던 것 같아. 그리고 12시 방향에 아처퀸 넣어주고, 그러면은 당연히 홀방 쪽으로 슈퍼 드래곤 6마리를 넣겠다는 건데요. 슈퍼 벌룬으로 방타 잘라줍니다. 그리고 힐러 한 마리 퀸한테 넣었어. <laughs> 유니콘하고 같이 가기 때문에 힐러 2마리라고 보면 되고 그냥 쉽게. 자, 이제 슈즈가 들어갑니다. 워든 넣고 벌룬 넣고 홀 쪽으로.
화염투석기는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박격포 쪽으로 갈 텐데, 자, 홀 한번 올려줍니다. 근데 분노 마법타가 발동돼버렸어. 자, 클랜성 유닛 어그로 때문에 여기서 이제 분노 깔고 무적을 써주면서 홀 잡고 안쪽으로 빨리 파고들어야 된다. 바바킹도 아처퀸 앞쪽에 투입을 해줬고요. 근데 투석기 정리는 안 되면서 지나가네. 자, 투석기 얼려줍니다 한번. 아, 근데 홀은 잡아냈는데 센터 쪽이 안 밀리겠는데? 아, 슈도 다 죽었다. 자, 바바킹을 스킬 써가지고 대공포 라인을 정리하는데 힐러는 검콩에 죽어버렸고, 자, 퀸 스킬 써가지고 석궁 잡고 로얄 챔피언은 잡아줄 텐데 투석기는 또 안 날아갈 것 같고요. 지금 화투에서 병력이 나왔는데요. 라바가 나와버렸어. 아, 해골 트랩 여기 지상 해골 트랩 심어두고, 홀 쪽에도 공중 해골 트랩 심어두고. 저는 못 봤는데 채팅 보고 알았지만 뭔가 이쪽은 호그라이더가 들어오면은 방어하려고 이제 지상 해골 트랩 깔아놓은 것 같고, 홀 쪽에는 이제 드래곤이 들어왔을 때 막아내려고 공중 해골 트랩을 깔아놓은 게 아닌가. 요즘에 이제 많이 사용이 되는 용과 호그를 둘 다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해둔 것 같습니다. 뭐 통했네. 방어가 성공했네요. 78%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ETX 스포츠 세 번째 공격 퀸힐 드래곤인데 번개 5개도 있네요. 자, 우선 5번 겔지진 써가지고 워든 석상하고 임페리어 타워 정리해줬습니다. 그리고 화염투척기 9시 방향에 들어가고 바로 퀸도 넣어줍니다. 예티와 도둑고블린으로 11시 방향을 정리하고 있죠? 빈 공간에 내전탑이 나왔네. 이거는 이제 퀸을 홀방으로 보내가지고 홀을 잡기 위해서 여기 5번 겔지진으로 잘라준 거거든요. 근데 내전탑이 여기 하나 남아가지고, 뭐야 이 드래곤은 뭐야? 아! 아, 이거 힐러 넣으려다가 드래곤 넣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드래곤이 지금 4마리가 들어갔어. 아니 이거, 아, 잘못 들어갔네. 힐러를 넣어야 되는데 드래곤을 넣었어요 지금. 드래곤 4마리밖에 없습니다. <laughs> 자, 근데 이게 바바킹으로 여기 라인을 정리해 주려고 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뭐 드래곤이 사이드 라인을 정리해주면서 <laughs> 퀸이 홀방으로 들어가 주긴 했어. 잘 들어갔어. 그리고 바바킹이 이제 들어갔어. 이거 되면 웃기겠다. 자, 이제 나머지 드래곤 아주 조촐하네. 4마리만 넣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갑니다. 독수리 타워 라인 쪽으로 하고요. 자, 퀸 스킬은 빠지겠다.
자, 퀸 스킬. 아! 야! 아! 모놀리스한테 걸려서 죽었어. 퀸 스킬도 못 쓰고. 아, 아까 드래곤 4마리 뿌렸을 때 멘탈 날라갔구만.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 넣어서 로얄 챔피언 잡아내고 있고요. 어쨌든 뭐 분노 깔고 투명 깔아가지고 센터 쪽을 잘 밀고 있는 드래곤 모놀리스까지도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화투에서 슈퍼 드래곤이 나와가지고 또 공격을 해주고 있고요. 야, 이거는 힐러만 제대로 드래곤 안 넣고 넣었으면은 완파각이었네. 드래곤 4마리가 여기까지 밀었단 말이죠. 퀸 스킬도 써서 살았다면은 이거는 무조건 완파였는데, 아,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난 갑자기 저기 드래곤이 들어가길래 뭐지? 홀 쪽으로 그냥 드래곤 넣고 아처 퀸을 이 사이로 넣는 건가 싶었는데, 조금 더 생각해보니까 힐러 대신 힐러를 넣으려다가 드래곤을 잘못 넣었네. 자, 그래도 퍼센트가 나쁘지 않게 나왔어. 82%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X팀 세 번째 공격 번개 1타 조합이고요. 지금 9시 아래쪽에 워일 시작했습니다. 동마뱀 데리고 왔어요. 동마뱀. 그리고 지금 번개 지진 써가지고 석궁과 분노마부터 정리해줬습니다. 그리고 홀은 안 깨웠어. 그러면은 화투로 홀을 잡겠다기보다는 임페라인을 잡아주면서 홀은 그냥 이제 일렉트로 타이탄 요 뒤에 투석기 점프 깔고 넘어가가지고 홀을 잡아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투석기방 좀 더 열어줬고요. 홀이 약간 안쪽에 들어가 있고, 여기 석궁이 또 약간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 여기 사이드 쪽에 지금 바바킹도 있고, 방타가 워낙 많아서 애초부터 홀을 잡을 생각이 없어. 이 저장고까지만 잡고 워든으로 투석기방으로 본대병력 넣어줄 것 같습니다. 다음 투석기는 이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서 방타 정리해주고요. 장인이 고쳐가지고 오지게 오래 걸리네. 두 마리나 고치고 있어. 자, 이제 점프 깔아주고요. 바바킹과 마녀는 사이드라인에 들어갔고요. 자, 얼골 몸빵 일렉트로 타이탄 들어갑니다. 해골 트랩 나와봤자 의미 없고요. 일렉트로 타이탄한테는. 그럼 바바킹은 독수리 타워 라인 쪽으로 갈 텐데 지금 wolf가 하나 있습니다. 설마 독수리 타워방 여기 뚫어가지고 바바킹으로 긁으면서 가라는 느낌인 것 같은 건가? 자, wolf는 안 들어가고요. 아직은. 일단 무적을 써서 점프 타고 일렉트로 타이탄 갑니다. 로얄 챔피언을 그냥 넣어주네요. 그럼 저 wolf는 나중에 일렉트로 타이탄 빼주려고 가지고 온 건가? 자, 일단은 모놀리스는 정리했고, 근데 지금 일렉트로 타이탄이 없어. 어디 갔노? 힐러가 안 붙어서 다 녹은 것 같은데? 자, 근데 힐러가 퀸한테 붙어있기 때문에 퀸이 살아서 홀을 잡아주고 로얄 챔피언이 석궁까지도 정리해줄 것 같습니다.
로챔이 퀸한테 걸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퀸이 스킬을 써가지고 로챔을 잡아야 되고, 로챔이 살아서 이 투석기 라인을 정리해주는 게 좋은데요. 근데 일단 해골 트랩이 방해하고요. 화투에서 병력이 나왔는데 헤드헌터 한 마리 있으면 좋을 텐데 헤드헌터가 없어서 예티랑 일타가 터지고 있어. 자, 근데 이게 지금 퀸이 멀쩡하게 살아있고 홀 폭댐이 끝난 상황에서, 독댐이 끝난 상황에서 바깥쪽으로 나갔기 때문에 이거는 완판해. 월브는 뭐 의미가 없었는데 그냥 넣어줬고요. 야, 화투로 홀을 안 잡아도 이렇게 진행을 해도 일타가 뭐 센터 쪽에서 빨리 녹았지만 뭐 되게 깔끔하게 완파가 됐네요. 자, ETX 스포츠 네 번째 공격 번개 퀸일 호그입니다. 그럼 홀 잡으러 갈 텐데. 자, 우선 6번개 1지진 써가지고 석궁하고 모놀리스 정리해주고 퀸을 투입해서 벌룬으로 대포를 끊어준다. 당연히 투석기방 요거 요 방으로 들어가라는 건데 월부가 3개나 있어. 뚫어서 임페까지 잡겠다는 거고요. 3시 방향에 화염 투석기 들어갔습니다. 이제서야 힐러를 넣어가지고 투석기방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임페 쪽에 바바리안 넣어서 체크한 것 같아. 근데 해골 트랩 오지게 많이 나왔어. 법사를 넣어서 해골 트랩을 잘 잡아줬네. 좋구요. 그리고 예티로 길 정리하면서 퀸이 투석기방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장인의 집이 깨졌을 때 월부를 넣어준다면 대포방이 열릴 거고, 헤드헌터 일단 먼저 넣어줍니다. 헤드헌터 타이밍 너무 좋다. 분노받은 헤드헌터가 금방 잡았고 이제 월부 들어갑니다. 근데 월부 너무 늦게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 힐러 공격당할 텐데? 자, 근데 방출기가 밀어가지고 그나마 공격을 덜 당하긴 하는데 이거 봐야 된다. 자, 바바킹 들어갔고 월부 하나 더 들어가는데, 아, 힐러! 다행히 퀸 스킬 써가지고 임페를 잡아내고 라바를 만날 것 같습니다. 지금 홀방까지 열렸기 때문에 퀸으로 홀까지 잡겠다는 설계, 독수리 타워 다 긁고 홀방으로 가겠다는 거고요. 일단은 월부는 성공적으로 들어갔는데 퀸 스킬이 좀 빨리 빠졌어. 그리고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뭐지? 바바킹 스킬을 써가지고 임페를 잡아냈습니다. 바바킹도 잡아냈고 부활해가지고 방타를 좀 더 정리해줄 것 같고, 짜초킨 쪽에 분노를 깔아서 퀸 스킬 없기 때문에 이거 홀하고 올려야 된다. 석공. 잠깐만, 퀸 어디 가냐 너? 이거 홀 잡을 수 있나? 아, 이거 홀 못 잡겠다 퀸으로. 어? 왜 이러냐 갑자기 ET. 자, 그리고 화투가 터지면서 예티와 일렉트로 타이탄이 홀방으로 가는데요. 호그도 홀방으로 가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무적 써야겠네. 대폭 나왔다. 대폭은 맞았고 그냥 홀 잡고 무적 최대한 늦게 써가지고 분노 마법타워 잡고 나머지 호그 로얄 챔피언 넣어줍니다. 근데 헤드헌터가 퀸 잡았어. 이거 아직 몰라. <laughs> 어허! 근데 해골 트랩 나왔어. 아, 로챔이 이거 다 잡아야 되는데?
자, 해골 트랩 다 잡았고. 아, 근데 디기 체력이 너무 없다. 아직 스킬 남아있어. Warden 살아있고 일타 살아있고. 자, 투석기는 잡고 스킬이 나갔어요. 장인의 집 하나 날라갔고. 자, 근데 디기가 없기 때문에 임페는 잡아줄 것 같은데, 아, 석궁 못 잡고 죽었어. 이러면 안 되지. 아, 완파가 안 나오는데? 자, 퍼센트는 높지만 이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야, 거의 완파인데 이거 지금. 96, 하나 더는 못 잡겠다. 96% 이별로 끝났네요. 자, X팀 네 번째 공격 퀸1 호그 조합입니다. 자, 6시 방향에 퀸 들어갔고 오른쪽에 바바킹 도둑 고블린으로 바로 정리 들어갑니다. 그럼 바바킹으로 이 퀸 잡고 월브로 투석기방 열어서 투석기까지 정리하겠다. 월브 들어가죠 바로. 자, 뚫렸고요. 이러면은 바바킹이 들어가 줄 수 있습니다. 좋다. 이제 힐러를 넣어가지고 퀸 체력 채우고요. 저장고 잡은 바바킹이, 아, 야, 어디가! 야, 근데 바바리안들이 잡아줬어. 불칼을 든 <laughs> 바바리안들이 분노받아서 잡아줬고요. 야, 이거 좀 운이 따라주는데? 자, 그리고 이제 퀸 쪽에 분노 깔아가지고 Warden 석상 잡고 피닉스가 몸빵 해줄 때 이제 monolith 쪽으로 갑니다. 근데 월부가 바깥쪽 벽을 들이박네. 이러면 홀방으로 들어가 주나 퀸이? 자, 일단 도둑 고블린으로 저장고는 잘라줬고요. 일단 바바킹이 벌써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정리해야 퀸이 홀방으로 가는데, 여기 석궁 왼쪽에 벽이 열려있긴 합니다. 일단 12시 쪽에 화염 투척기도 들어갔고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견제해주고 퀸으로 독수리 타워 지금 뚜껑이 열렸네요. 자, 바바킹은 잡았고 이제 퀸이 일단 왼쪽으로 흘러갑니다. 검콩 체크 벌룬 넣어주고요. 자, 분노 깔아서 독수리 타워가 아프긴 아프다. 자이 몸빵 법사 호그까지 넣어가지고 퀸을 어떻게든 홀방으로 넣어주려고 할 텐데, 자, 호그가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퀸 보고 여기 빠르게 정리해줄 테니까 니는 빨리 홀방으로 가라 라는 느낌인데, 퀸이 홀방으로 가줄까요? 방출기 잡으러 가겠다. 오, 갔다 갔다 갔다. 자, 이러면 투명으로 가려서 힐러 살려주고 퀸 스킬 써가지고 홀 빨리 잡고요. 호그는 분노마법 타워 쪽으로 갈 때 무적을 써서 분노 깔아서 갑니다. 그럼 뒤쪽에 멀티 임페랑 이거 한번 얼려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이스로. 그쵸, 좋아요. 앞쪽에 있는 거 올려주고요. 이제 호그 추가 투입해가지고 뒤쪽에 있는 멀티도 올려주고, 자, 퀸이 임페를 잡았고 아직 아이스랑 투명이 하나 있어. 자, 로챔 스킬 써가지고 디기로 임페를 마비시켜서 잡아주고, 퀸은 죽었지만 여기서 로챔이 호그랑 좀 살아있어. 그리고 예티도 지금 화염 투척기에서 나와서 같이 공격을 해준다면 광부까지 넣어서 지금 클랜성을 미리 정리하기 때문에 마법 안 써도 완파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모르겠다. <laughs> 야, 대만이 지금 네 번째 공격만에 10대 9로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자, 투명과 아이스 세레모니 써주면서 골드텅 정리가 되면은 완파가 되겠네요. 야, 이거 컴플레인 걸려도 이길 수 있겠다. 마지막까지 가봐야겠다. 자, ETX 스포츠 마지막 공격 퀸힐 호그인데 복귀가 하나 있습니다. 12시 방향에 검콩 체크 벌룬 넣어주면서 바로 퀸힐 진행합니다. 벌룬 더 넣어서 아처타워랑 내전탑도 잘라주고요. 오, 검콩 나왔고 폭탄타워 두 개 잡고 임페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거저 잡는 거 아니야? 자, 토네이도 템 나왔어요. 자, 힐러가 공격을 조금 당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버텨냈고, 분노 늦은 것 같다! 아하, 퀸스킬 빠졌어. 이게 지금 힐러 4마리만 넣었거든요. 왜냐하면 복귀 마법을 써가지고 도망가겠다고 4마리만 넣은 건데 퀸스킬이 빠져버렸습니다. 일단 9시 방향에 아처 2마리 넣었고, 이제 퀸 복귀 마법 써가지고, 자, 어느 방향으로? 6시? 아, 8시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분노 마법 타워 이거 고장났어. 스프링이 지금 고장난 상황이고, 자, 바바킹을 투석기방으로 넣어줍니다. 그럼 퀸으로 홀 잡겠다는 건데, 이게 호그 조합이다 보니까. 근데 스킬이 빠져가지고 잡을 수 있을까? 자, 퀸 쪽에 분노 또 들어가고요. 바바킹이 스킬 써서 퀸하고 투석기를 잡아줄 것 같습니다. 석궁까지도 가능해 보이네. 근데 바바킹이 이쪽으로 빠져나오면 힐러 뺏기는 거 아니야 이거? 다행히 클랜성 유닛이 바바킹 어그로 끄는 바람에 바바킹이 내려오진 않았고, 도둑고블린으로 7시 방향을 정리해주면서 퀸이 홀방에 들어갔습니다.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뒤통수 때리러 가요. 거저 잡아줄 것 같고요. 일단 좋네. 일단 퀸이 뭐 분노도 있고 투명도 있고 아이스도 있기 때문에 홀 정리 가능해. 그럼 호그라이더는 당연히 10시 방향으로 대포 쪽으로 들어가겠다는 건데 바로 들어가네요. 자, 퀸 쪽에 분노 깔아서 홀 잡고 모놀리스 바로 타겟팅 해주는 게 좋긴 한데 바로 타겟팅 해주네. 자, 투명으로 가려서 잡습니다. 그리고 배틀드릴은 1시 방향으로 들어갔고요. 무적을 써서 멀티 임페 라인을 정리합니다. 힐마법 하나 챙긴 호구야 이거는. 자, 멀티 한번 더 올려주고 헤드헌터가 로챔 못 잡았어. 자, 하지만 힐 마법을 받은 호구가 체력을 회복하고 있고 로챔은 로챔으로 잡으면 돼. 오, 야, 퀸이 여기까지 살았어. 자, 석궁 잡고 퀸이, 아, 퀸 살아! 살았다, 살았다. 아, 근데 워든 꼬챙이한테 죽었고, 자, 호구 추가 투입해가지고 갑니다.
아, 이거 6시 방향까지 다 뚫어야 되는데 6시 쪽까지. 자, 그리고 힐러가 살아서 붙어줬어. 자, 이러면 체력을 회복할 수 있고요. 벌룬도 넣어주고 아이스 마법으로 올려주고 아처랑 법사를 또 미리미리 넣어가지고 로챔 스킬 써주면서 방타 다 정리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되겠죠? 저장고가 안 날아가진 않겠지? 자, 10초밖에 없습니다. 근데 도둑 고블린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 법사도 붙어줘서. 야, ETX 스포츠 마지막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12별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X팀 마지막 공격 조합은 일타슈아 조합입니다. 지금 여기 바바리안 몸빵 돼가지고 1시 방향에 화염투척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9시 방향에 워든 동마뱀 넣어서 워일을 해줄 것 같아요. 워든이 좀 아프거든요. 이제 힐러 넣어주고 체력 채워줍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홀 반대로 가겠다는 건데 점프 2개 있습니다. 홀 반대로 가는 거 맞네요. 석궁 쪽에 점프 하나, 그리고 홀방 쪽에 점프 하나 깔아주면 홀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워든은 마법사 타워랑 박격포까지는 좀 잘라줘야 좀 길 정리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 자, 마타까지 동마뱀은 죽었지만 잘라줬고, 경제소 잡고 금강 잡고 박격포 잡겠네. 아니다, 어디로 갈라나? 예티 또 넣어주고요. 각을 좁혀주고 점프 깔아줍니다. 그냥 가네. 박격포 안 잡고 퀸 들어가는 방향 보니까 긁으면서 간다는 거고, 점프 타고 넘어가면은 이 멀팀 회방도 정리 가능하긴 한데 월브가 들어가네. 점프 월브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벽 깎고, 아! 안쪽 더 까긴 했어. 점프는 여기 벽이 애매하게 열려 있어서 아마도 앞쪽에만 넘어가고 뒤쪽은 뭐 월브로 열어주겠다는 거였고, 두 번째 점프는 이제 홀방으로 연결시켜줬습니다. 무적을 써주면서 일타슈아가 파고들어요. 화염투척기는 이제 터트려도 되지 않을까? 박격포한테 공격당하는데. 자, 로얄 챔피언 8시 방향으로 들어가서 투석기를 정리하러 가는데 내전탑이랑 해골트랩이 또 방해를 하고, 홀방으로 넘어가는 유닛이 없는데? 컴플레인 안 걸어도 되겠는데? <laughs> 아닌가? 잠깐만, 퀸이 넘어가고 있어. 자, 분노 깔아주는데, 아, 이거 힐러가 분노 안 받으면, 자, 얼려주면서 퀸이 살아났어. 오, 야, 이게 안 죽어? 자, 퀸이 살아나서 홀을 잡아줬고요. 자, 이거, 아, 아모른직다다, 아모른직다. 자, 슈미도 지금 화투에서 나와가지고 방타를 때려주고 있고, 아직 바바킹 피닉스 붙어있기 때문에 부활 가능해. 그리고 헤드헌터 남아있어. 그리고 퀸이 죽을 똥 살똥. 아, 퀸 죽었어. 자, 봐봐. 아, 로첸도 죽었네. 아, 그러면 안 되겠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안 되겠네. 아, 홀방으로 들어간 게 없었어. 아, 이거 완파했으면은 제가 규정집을 좀 보려고 했는데 이별이 나왔기 때문에 뭐 컴플레인을 걸든 말든 뭐 공격을 늦게 들어갔든 빨리 들어갔든 상관없습니다. 자, 89% 이별로 마무리되면서 퍼센트 차이로 X팀이 ET한테 지면서 ET가 이거 지금 뭐였지? ET가 16강 진출 확정 짓습니다.